Is never go against your gut. So if we take him at his word, the front door has mines, synths, and probably other fun and exciting prizes. So we're going in through the escape. What? Doesn't everyone have an escape if it weren't for that? The tunnel has got to be easier. Easier, but no cakewalk. Okay. 사망이고. 아, 진짜, 설렁탕이랑 빵 기프티콘으로 보내주잖아요. 무라레져든님이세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상추쌈에 삼겹살 놓고, 빵한 고조각에 쌈장 팩 찍은 마늘. 아, 맛있겠네. 아, 되게 가사. 아 맛있겠네. 아, 그래도 충분히 먹을만 해. 빵이랑 삼겹살 안 어울릴 것 같지? 진짜 그거 안 먹어본 것 같아? 아니, 상추가 그냥 샐러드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왜, 그, 니들 미지 컨테이너 이런 데 가면은, 그 빵이랑 상추랑 거기하고 고기를 삼겹살 같은 거막 얹어줘요. 그런 거안 먹어봤구나. 아, 촌에 살아가지고 그런 거안 먹어봤구나. 니네 뭐 저기 어디야? 막 피제리야? 막 이런 데안 가봤구나. 질문 탈주통은 어디 있냐? 근데 그래. 김치는 빵이랑 괜찮아. 김치도 괜찮고, 아니 그냥 빵 자체가 뭐랑 먹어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진짜 뭐랑 먹어도 먹을 수 있어 빵은. 근데 밥은 아니야. 진짜. 자 밥이랑 초콜릿이랑 같이 먹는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액이잖아 오액. 빵이랑 초콜릿이랑 같이 먹는다. 어 이건 나이스라고 이건. <laughs> 이건 나이스야. 빵이랑 과일이랑 같이 먹는다 어때? 어 나이스야. 근데 막 밥이랑 과일이랑 같이 먹는다. 아, 이거 약간 좀 느낌이 이상하단말이야 누텔라 비빔밥 이런 거 개그 혐이지 진짜 그게 진짜 개밥이지. 빵은 된단 말이야그 그니까 같은 탄수화물이 러니까, 하지만, 물론 좀 다르겠죠. 멀췄다. 빵이랑 밥이랑 밥 빵이랑은. 근데 같은 탄수화물 화물이라면 평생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탄수화물 하나만 먹어야 된다. 그러면 나는 빵 먹을 거야. 달인 이거 얘가할수 있나? Hey, Deacon. We're in. The back entrance is safer, but be ready for Gen 1s and 2s. So it's time you learn why we're here. We're retrieving a prototype developed by our good Dr. Carrington. You should it, it. What can you tell me about the Gen 1s and 2s? The synths didn't start off as nigh perfect copies of human beings. The Institute had to work up to that level. Of Gen 1s and 2s were stepping stones along the way. The railroad's not fully united on how we feel about them. What's there to be divided about? Everyone wants to liberate the Gen 3s, the human looking synths. Some of <that> the synths in the railroad, that like Glory, think we should help earlier models too. But yeah. Gen 1s yeah. are basically the same as, well, a Protectron, so the line gets muddy. do we defend ai rights terminals anytime it gets brought up fireworks all the old arguments flare up thank god that is g l r y a t h a n k god t h a is b e a u t i u l what a t to o w do w n go l i t e b up o t h sky the o t r were i o u i like arae the dictator you have carried the world pineapple pizza oh pineapple pizza 굳이 선택하진 와, 않는데 나는 오, 있으면 오, 맛있게 오, 먹으면 맛있던데 뭘 만드니 아니 그니까 러 무슨 느낌이냐면 밥은 있잖아요 밥은 굳이 뭐랑 먹으면 어우러져야 되는 느낌이란 말이야 밥은 님들이 뭐랑 먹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국이랑 먹는다 그러면 밥, 밥한 숟가락도 먹고 국한 숟가락도 먹고 그렇게 되긴 하는데 거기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뭉쳐져. 바, 일단 밥알 자체가 두덜조덜덜 하잖아. 근데 빵, 빵 같은 경우에는 그 하나 자체가 그냥 반찬 같은 느낌이라가지고 약간 반찬 같은 느낌이에요. 반찬 같은 느낌. 하이요. 그치. 아, 네. 어서오세요. 어? 근 얘네 약한데? 얘가 쎄진건가? 해드 녀석이 존재해. 이오케이총해이녀석해이녀해 아, 녀석이 존재해. 아, 레일 사인 근처에 박스가 있다. 근처에 숨겨진 물건이 있다. 물건이 숨겨져. 야, 그래도 파인애플, 파인애플이니까 그다음 아니, 아니 피, 빵이니까 피자도 빵이잖아요, 빵. 피자니까 그나마 파인애플 피자가 가능하지. 그냥 불, 호, 호이 이 차이지. 님들 진짜 밥이었다고 생각해봐. 님들 밥 먹는데, 밥 짓는데 파인애플 넣어가지고 같이 지었다고 생각해봐. 그게 내가 극혐이다 그러니까 약간 밥은 조합이 좀 어려워. 근데 빵은 뭐든 가능해. 그게 장, 빵의 장점 어, 뭐야? 어, 이거 생각보다 잘 터진다 이거. 야, 너좀 내려가. 얘도 이거 아니야. 뭐, 뒤에 몹 있나? 세이븐, 오케이 okay, 세이븐. 하이판에 상자 있었다고? 어, 진짜네? 오, 나이스. 산 들었잖아. 이기나 혼자 싸우냐, 여기. 치명타! 살았네? 그렇지. 요 물은 들어가도 반사는 오면안 되겠지? 쪼네 브리스 좀뷉시다뭐 이렇게 다 터져있냐 맞아요. 빵도 비싸고 쌀이 싸긴 해요 근데 빵 비싸 만들어 놓은 그말 그대로 진짜 빵은 만들어 먹기가 힘드니까 외국 애들은 빵 어떻게 만들어 먹지? 집에서 빵은 해먹나? 외국 애들은 주식이 근데 외국 애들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그매 끼니마다 빵을 먹진 않겠지? 우리는 매끼니마다 밥을 먹잖아요 거의 옛날부터 그렇게 살았잖아 요즘이야 뭐 어느정도 나이 먹고 나면 이제 자기 먹고 싶은거 찾아 먹으니까 안그런데 보통 집에서 살때는 h e 니 밥을 먹잖아요. 외국애들은 e 끼니마다빵 먹어. o 국에살아보 can't get 포탑 세요 포탑 비활성화해야 되는데. 아. 아, 죽은 사 죽은 사람들 총 먹으면 돼. 리얼디팀이네 야, 내가. 와, 이거. 이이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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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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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명타 <laughs> 우 <laughs> <laughs> 어, 총이 좋아가지고 아, 인벤토리에 아, 이상한 아, 거 돌려있었네요 아, 뭐야 누가 쏘는데? 아 너무 귀찮다 홈즈 어? 유사도 2다 H O M E S H O M E S M E S T O 이거다! 아니고 홈즈 홈즈 그럼 O M E S 중에 하나인데 o s 쓸 수도 있겠는데 굿즈 아니네 o 아니네 그러면 종이요 다시 다시 음. 아 뭐야 여기 있으면 맞아? 파우스 어더 어더 유사도 2 아더 그러면, 월크 하면, 하나, 두 개, 두개 들어가 있네. 월크. 유사도 1. 그러면, O랑 R 중에 하나가 겹치네. 와, 이거면 안 돼. 처음부터 유사도 2가 떠야 돼. 처음부터 유사도 2가 떠. 플레이즈. 그룹. 샵. 유사도 1. S H O P S. S는 아니고 H O P 중에 하나인데 H O P 눌러 보면 이게 아니니까 H가 들어가는 거네. H 들어가는 것 중에서 H H H H 들어간 것 중에 트루스 S. P도 없고. Got it. 그렇지. 지금 아니라 이거 켜야지. 문 열어야지. 써야겠다. 뭐야, 더 있어? 치면서 반반. 저 있어? 치면사한방저 퓨전스레 많이 나오니까. Nice. Bye bye, Gen 1. Prepare to be shocked. Not every Slotham's Joe has a. 뭐지, 나 혼자서는 같아, 계속. massive tunnel complex underneath it we're entering a secret defense intelligence agency research lab a place that never officially be found to move or be used that's locked up in the heart of the city sensor anomaly detected 뭐 금요일은 죄다 그냥 저거지. 가두보 포 방송이지. 어쩔 수 없다는데 가도보 같은 게임은 워낙에 각 게임이고 안한 사람도 없고 워낙 오랜만에 나오는 게임이고 또 최근에 딱히 그렇게 할 만한 신작 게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마 가도보 같은 경우에 나오면 뭐죄다할 겁니다. 야 이거 열어줘. Hey there. 너 이거 해줘. I think ever see this hey. Wait there. I'll stay put. Think you can unlock that terminal? Can do. Hey. Do something for you? you a See what you can do. Hey. What's the plan? Need your expertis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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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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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it, been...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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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Valentine. Looks like you got something to, to say. I wanted to make sure things were okay between you and me. I've been thinking about that myself. I suppose we're okay. Oh, I feel like we could be doing more for folks out here, but otherwise, we're all right. Are things okay between you to say, You know, some folks are just out for themselves. Some want to help those. The jury is still out, which can't be. That's Alfred. All right. 이거 버그예요? 이거 왜안열냐 이거 어떻게 열어? 잠금해제 전문가, 이게 어디 문을 여는 거지? a t t a c k i 버그야 이거? <laughs> 와, 뻗었네, 얘도. 보고 어떻게 해야지 하죠? 야, 나와봐, 나와봐. 아, 근데 이거 좋다. 바츠가, 바츠를 머리에다가 에임을 놓고 딱 풀리면은, 이렇게 하고 에임이 풀리면은, 에임 자체가 머리로 가있어. 거기서 줌 땡기고, 바로 클릭만 해도 머리에 맞아. Stone capabilities fascinating. Well, I know you. I am no longer detecting an hostile, no detected. Is someone present? n o r 중앙 단말기가 있었다고요, 아까? 어, 라데스 보자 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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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카. got it. 간이. 폰, 응급실린 거. 이제 우리 진행 방향이 어디지? 329, 2 4 이거 넘어거든요. 이거 넘었는데 로딩 있는 대로 다시 돌아갔다 하더라고. 얘가 여기 오기 전에 죽일 수 없나? Heads up. 문이 있었음 여기. 이거 는 아까 갔다 왔잖아 여기. 아니네 지송. 컴뱃. 아씨 뭐야 기다리고 있었어. 세 마리. 와 대장이다. 그리고 에이맘 얘 진짜 약하다내가 쎄진건가? 아씨 뭐야 이거 잠깐만 왜 이렇게 좋아보이는게 많지? 15에 19? 좋은데 8에 11오늘쪽 다리 8에 11와 뭐야 이것도 좋잖아 지금 내가 쓰는 게 피해가 28? 아니, 이가 아니지. 51. 광집중 이거를 뗄수 있나? 광집중. 어, 이거 가져가서 분해하자 이거. 와, 짐 너무 많다. 아, 귀찮아 이총 언제 다 먹고 다 버리고 또 언제 다해총을 모자란 것도 아닌데 그냥 해도 됩니다 귀찮아 귀찮아 여기 있는 옵션을 뗀 다음에 이거를 얘한테 붙여줘야겠다 그치 얘가 그래도 조종하는 동안 이속이 이 붙어있으니까 얘가 그래도 레어니까 오케이 됐고 우류에 오른 8에 11아 이거 좀 정리 좀 해주라 보자 15에 19 17에 17 AP가 2 AP는 뭐야 이게 낫겠는데? 17에 17 P에 먹으라고? 아내 P? 알겠지 9에 12 14에 7 오른팔, 오른팔, 오른다리, 왼쪽다리, 왼쪽다리, 9에 5, 9에 9. 근데 이거 민첩이랑 인지 붙었거든. 이거는 그냥 끼고요. 오른팔, 8에 4, 8에 11, AP, 2 오른팔 바꿔주고, 오른다리, 5에 5짜리 끼고 있는데, 8에 10 이렇게 바꿔주고. 왼쪽 다리 9에 5 9에 9? 근데 민첩인지로 붙었네? 아, 이게 방금 거구나. 예, 감사합니다. BCA로서의 책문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Where's that l e a 일단은 그럼 은약품을 미리 하나 먹어야겠다 이걸 먹고 버리라고? 어? 그래 쓰르네 산차네 납 안감 레이더 아머 레이더맨 별론데 근데 납 안감 납 안감 14일 11일 방사능 15가 붙었네 이, 거어딨 있어? 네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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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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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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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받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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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아, 인벤 너무 많아 잠깐만 이거를 이거랑 바꾸고 아싸 인도자 받았다 잠깐만 이거 닉스한테 한테 아이템 좀 주고 오자 근데 네, 인벤 너무 없겁다 그리고 인스티튜트 권총을 좀 버리고요 가소 소매너피 있어 소매너키아이 걷는 거 너무 귀찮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총알이 찬다 이거지 파이프 건총 파이프 소총 이딴 거 버려버리고 팬맨은 또 언제 주었대 기억이 안 나. look alive. 자, 좀 가져가. 아... 아. 아. 뭐 이렇게 많이 들고 있지? my head. look alive. here's what i've got. 신스니크 좀 많이 들수 있나? 아, 뭐야. 아, 모두 가져가게 눌렀어. 미친. 뭔데 이거 많이 들고 있어? 이렇게 버려, 이거 레이저 총격, 쟤가 또왜 이렇게 많아 얘가 준 건가? 이거 내가 준거 아닌데, 이거 저거. 상처 주는 사냥용 소총 출혈 유발이고 연사 인스티튜트 이 버릴 거야, 버리고 버리고 갖고 있고 지금 밭 공격 정확도 증가지만 AP 소멸 가지고 있고 터지고 있고 <laughs> 어해 깰요 추적자 제보이거 뭐지? 30에 15에 1 5아 일반총이랑 인스튜트총이랑 호환이 안된다고요? 레이저총이랑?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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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면 돼 레이저총도 하나 끼고 인스튜트 것도 하나 치 끼고 그러면 돼냉전볼까 치명타 아싸 원샷난다 아 이거 템 근데 죽는거 되게 쉽네 와 야간투시가 있잖아 야간투시가 있잖아 야간투시 야간투시 가자 가야 돼어 맞네 이건 뭐, 가자 와이 슨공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로 가는 거 맞나? 디컨 위치로 가서 캐티맨 찾자. 지금 정보가 뭐지? 캐링턴의 프로토타입을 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탄 겁나 많아졌다. 이거 뭐야? 요거 내가 이제 해야지. 자 모델을. 하나 M O D E L D E E 하나 들어가 있고 Great E 이다 E 들어가는 것 중에 Freed Model 이가 아니고 d r a c 이것도 아니고 D 들어가면 안돼 D 들어가면 안돼 Track 이것도 A 들어가서 안돼 Spend D 들어가서 안돼 D 들어가고 Woman m E, N, W, m E, E, 오 이것도 안돼 스토어 m T 들어가서 안돼 뭐라고? 네 번째 위치에 겹쳐 m 겹쳐1 0이1 1 M12, M13, M14, M15, M16, m 1니 M18, M19, M20, M21, M22, 칸한테이 e 없어서 안돼. 기 위치 안돼. 쥐 있어서 안돼. 딩스 이 없어서 안돼. 라이스에 있어서 안돼. 뭐야 되는 게 없잖아. 파워 오 있어서 안돼. <laughs> 뭐라고? 자리랑 알파벳 자리랑 위치도 맞아야 된다고? 아니 그러면 유사하는 게 없잖아요. M G O R D